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닭에 대한 모든 것.
하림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하림 닥터. 아, 오늘 장을 꼭 봐야 되는데 닭고기를 사서 난 며칠 뒤에 먹고 싶단 말이야. 하지만 신선한 닭고기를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유, 아직도 냉장 제품만 고집해?
어.
마트 가서 냉동 제품 쪽을 유심히 봐봐. 하림에 IFF 제품이 보일 거고.
음.
그럼 그걸 사면 돼.
오. 여러분, 방금 전에 저처럼 아직도 냉장 제품만 고집하고 계신가요?
아직도 냉동한 고기는 맛없다, 질이 떨어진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냉동한 닭을 믿고 먹어도 되는지 급속냉동 제품의 진실을 닥터에서 알려드립니다.
하림의 IFF 제품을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아, 제가 최근에 인터넷에서 완전 맴짓, 마음 찢어지는 글을 봤었어요.
무슨 글인데요?
IFF 닭가슴살은 어느 단계에서 냉동한 건가요? 혹시 오래 보관해야 하니까 화학약품이나 연육제 같은 걸로 꼼수를 쓴 제품인가요? 하림 IFF 구매했는데 영 찝찝해서요. 도축 후 바로 냉동된 건지 어쩐 건지 알고 싶어요.
저희가 오해를 풀어드려야겠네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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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F, Individual Fresh Frozen, 개별 급속 동결한 제품에 붙는 말인데요. 이 IFF 제품을 소개할 때 저희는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요. 냉장보다 더 신선한 냉동 제품이다.
잉?
잉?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냉장이 신선한데 냉장보다 신선한 냉동 제품이 왜 필요해? 이렇게요.
이 제품을 왜 개발하게 됐냐면요. 하림은 신선한 닭고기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품이 하림의 품을 떠났을 때 유통 과정에서 가끔 신선함이 유지되지 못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신선할 때 그 신선함을 꽉 잡은 채로 얼려버리자 하게 된 거죠. 이름하여 프리미엄 냉동 제품입니다. 하림은 닭을 닭고기로 만들고 네 시간 이내에 무조건 급속 냉동을 시킵니다. 이렇게 신선할 때 영하 삼십오 도씨에서 급속 냉동을 시키면 신선함, 맛, 영양이 그대로 유지가 돼요.
그냥 얼리는 거랑 좀 냉동한 거랑 뭐가 달라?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짜잔. 일반 냉동을 했을 때는 냉동 시간이 이십사 시간에서 삼십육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 과정에서 큰 얼음 결정이 생성되면서 이게 세포벽인데요. 이렇게 세포벽이 파괴가 됩니다. 육즙도 손실되고 닭고기의 맛과 풍미가 훼손되게 되는데요.
IFF 급속 냉동을 시켰을 때는 냉동 시간이 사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 빨리 얼리기 때문에 작은 얼음 결정이 생성되거든요.
세포 조직이 파괴되지 않아 육즙 손실도 전혀 없고 신선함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참치도 갓 잡은 상태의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급냉하고요. 채소도 급냉 제품 보셨을 텐데요. 텃밭에서 막 딴 채소가 아닌 이상 유통 과정이 며칠씩 걸리기 때문에 급냉한 게 영양소가 더 많기도 하답니다.
그 개구리 실험 아시죠?
알죠, 알죠.
급속 냉동했다가 미지근한 물에 넣었더니 개구리가 되살아나는 거예요. 이런 예시처럼 IFF 제품을 구매하시면 매일매일 갓 잡은 닭처럼 신선함을 그대로 즐기실 수 있는 겁니다.
아이에프에프가 진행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water glazing으로 코팅까지 해서 정말 그 안에 신선함이 꽁꽁 담겨있는 것 같은 모습 보셨죠?
이 공법을 통해서 수분 증발 방지, 산소 차단 효과로 장기간 품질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첨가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방부제 등 화학적 보존제 없이도 품질이 유지됩니다.
근데 소비자분들은 아이에프에프보다 아이큐에프라는 단어가 더 익숙하실 거예요.
맞아요. 하림 말고도 급속 냉동 기술을 사용하는 곳들은 많은데요. 다들 아이큐에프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하림만 IFF를 쓰고 있는데요. 차이가 있죠?
네, 있죠. 단어에서도 차이점이 느껴지실 텐데요. 아이큐에프는 Quick Frozen, 빨리 얼렸다는 뜻이고요. 아이에프에프는 Fresh Frozen, 신선할 때 얼렸다는 뜻입니다.
하림의 아이에프에프는 아이큐에프와 동일하게 빨리 얼렸지만 얼리는 시점이 다르다는 겁니다.
IFF는 신선할 때, 세포가 살아있을 때 얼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림은 도계 후 네 시간 이내에 무조건 얼립니다. 얼리는 시점이 명확해요. 정해져 있어요. 같은 급속냉동 제품이라도 신선할 때 얼린 제품이 더 좋겠죠?
특히 하림의 IFF는 생산 공정과 냉동 방법이 특허 출원되어 있어서 하림에서만 쓸 수 있는 상표 등록 브랜드라고요. 이 방송을 보면서 IFF를 처음 접해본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하림의 IFF 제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를 좀 드릴게요.
먼저 부분육 제품들, 요즘 시장에서 먹고 싶은 부위들로만 구성된 제품들 많이 구매하시죠? 안심, 가슴살, 윙, 봉, 북채, 정육 등 부위별로 급냉된 제품들이 있고요.
또 IFF 한판 시리즈도 있습니다. 닭불고기, 불닭발볶음, 닭똥집볶음, 닭목살구이까지 신선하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IFF 치킨 스테이크 큐브 닭가슴살 시리즈도 있습니다. 이 IFF 제품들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유통기한이 기니까 편하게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원하실 때 드시면 되는 거예요.
더 좋은 건 해동 안 하고 냉동 상태에서 바로 요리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판 시리즈를 제외하고 다른 제품들은 다 개별로 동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먹고 싶은 만큼 꺼내서 조리해 먹을 수 있는 장점까지 있어요.
최고! 오늘의 결론! 급속 냉동한 하림의 IFF 믿고 먹어도 되나요?
된다 된다 완전 된다. 하림의 IFF 제품 믿고 먹어라.
믿고 먹어라! 닭에 대해 궁금한 점, 하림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닥터가 해결해드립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